안녕하세요, 완호짱입니다. 오늘은 카이스트를 졸업한 저 완호짱의 학창시절 제가 직접 설계하고 제작했던 결과물들과 제가 가진 보유기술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목차는 이렇습니다. 학부 시절에 설계했던 것들과 제작했던 것들, 그리고 대학원 시절에 설계했던 것과 제작했던 것들, 그리고 나서 보유기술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페이지는 신경 쓰지 마시고, 여튼 목차는 이렇다. 일단 제가 고려대 공대를 다닐 그 병아리 시절에 WREX라는 거를 설계를 해봤었어요. WREX가 뭐냐면은 상지 보조 재활기기인데, 상지 보조 재활기기를 누가 쓰느냐, 신경근 장애를 가진 환자의 운동을 돕기 위한 상지 재활 보조기기라고 하고, 탄성 밴드나 용수 처리, 중력 보상을 해주어서 환자의 3차원적 움직임을 도와줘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신경근 장애를 가진 사람은 이렇게 팔을 자기 마음대로 가누지를 못해요. 왜 가누지 못하냐? 팔이 무겁거든요. 팔 자체가 무게를 가지기 때문에 근육이 다친 사람은 자기 팔을 이렇게 가눌 수가 없어요. 팔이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팔에 대한 중력을 보상해주는 시스템인데, 그래서 이걸 이렇게 착용을 하면은 이제 환자가 자기 팔의 무게를 느끼지 못하는 그 무중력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가볍게 팔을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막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메탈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 소아 환자가 사용하기에 위험할 수 있어요. 메탈이니까 이걸 때려 부수고 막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걸 꺼리는 환자들도 있고, 가격도 비싸요. 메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뭐 했냐면은 고려대 시절에 서울대 어떤 연구실에서 3D 프린터로 한번 이걸 만들어 봤었어요. 이때부터 저는 3D 프린터를 이제 사용하기 시작했었고, 그래서 이 3D 프린터로 WREX를 한번 만들었고, 근데 이것이 그냥 단순히 이렇게 스프링만 여기랑 여기에다가 이렇게 달기 때문에 spring constant가 일정해요. 일정해가지고 힘이 이게 이렇게 올리는 각도에 따라서 약간 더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덜 들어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각도에 대해서 이제 상지에 대한 중력 보상이 가능한 버전 2를 설계를 했었고, 제작은 안 하고 그냥 서울대에서 도망을 쳤죠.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경적의 진원을 알려주는 차량 디스플레이 시스템을 설계하고 개발한 적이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소리를 듣지 못하는 노인이나 청각장애인을 위해서 이제 ILED라는 것을 만들어 봤습니다. 청각장애인을 위한 car display system 이고요. 이게 뭐냐면은 도로 위에서 차를 운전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구급차나 소방차 또는 경찰차, 총소리, 그리고 무엇보다 빵빵 이 경적 소리가 많이 들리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듣지 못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고가 날 수 있고 싸움이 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을 제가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FPS 게임들 다 해보셨을 거예요. 총을 딱 맞으면은 어디서 맞았는지 땅땅 알려주는 거죠. 그래가지고 차량에서도 이제 차에서 빵 소리가 나면은 이렇게 빛이 나게 해주는 거죠. 차의 뒤에서 이렇게 빵 소리가 나면은 이 룸미러를 봐야 하기 때문에 앞쪽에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뒤에서 나면 이렇게 하고, 오른쪽에서 나면 이렇게 하고, 왼쪽에서 나면 이렇게 하는 그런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이제 사람이 눈뽕을 당하면 안 돼. 눈뽕을 당하면 이 딱 눈, 딱 눈, 딱 눈에 딱 이렇게 맞으면은 눈이 부시겠죠? 그리고 잘 운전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겠죠? 이러면 안 되고, ILED라는 것을 개발해가지고 이렇게 집광이 아니라 반사되는 빛을 이용해가지고 눈으로 은은하게 들어올 수 있게, 그러면서 또 잘 보이게, 넓게 잘 보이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필름. 그렇고, 그래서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건 이제 before, 그냥 직사 했을 땐 뭐 이런데, UHD 필름을 달면은 이렇게 더 넓은 면으로 은은하게 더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 만들어서 잠시만요, 여기 영상이 있는데, 그렇고 펌프 어셈블리를 또 만들었어요. 이것은 또 뭐냐면은 기존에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펌프가 굉장히 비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 이렇게 허리를 구부려야 되고 여기 디스크 있는 사람은 자전거 타지도 못해. 그래가지고 이런 뒤뚱이라는 뭐에서 이제 인체공학적인 아이디어를 얻었죠. 자전거 펌프에다가 이것저것 계산을 해가지고 이런 뒤뚱이를 만들어 봤어요. 뒤뚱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여기 사람이 올라와가지고 펌프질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보이려나? 그래서 저런 식으로 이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띠뚱띠뚱 하면은. 그래서 그리고 또 자전거 타보신 분들은 아는데 이 펌프가 크면은 갖고 다니기가 너무 불편해. 그래서 이거 다 이렇게 조그맣게 손바닥만하게 접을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걸 만들어 봤고, 자전거에다 딱 이렇게 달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고 갖고 다니기가 되게 용이하죠. 이렇게도 달 수 있고 이렇게도 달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거를 만들어서 제가 특허를 냈습니다. 특허를 내버렸죠. 그렇고 이제부터는 이제 대학원 시절에 설계했던 건데, 제가 대학원에 갔을 때 저희 연구실이 조금 가난했어요. 왜냐면은 이건 팩트인데, 제 연구실이 이제 제가 첫 제자 중에 한 명이어가지고 연구실 막 생긴 신생 연구실이어가지고 약간 그 그랜트, 정부 지원금도 못 받고 연구비가 좀 부족한 상황이었죠. 그래가지고 또 제가 또 이렇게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돈 아끼고 그런 짠돌이라서 이런 microscope incubating system을 한번 개발해 봤었는데, 이건 뭐냐면은 저희 연구실 일단 세포를 키웠었는데, 기계과인데도 불구하고 세포를 키웠었는데, 세포는 37도씨 CO2 5%의 이런 아주 기가 막힌 incubating system 환경에서 잘 자라요. 왜냐면은 나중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37도씨랑 5%의 CO2 환경 유지해줘야지 이제 세포가 잘 자랍니다. 근데 세포를 연구하다 보면은 현미경을 통해서 봐야 해요. 근데 현미경 위는 그냥 차갑고 그냥 실온이에요. 25도씨, CO2는 한 0.1%, 2%이 정도 되는 환경이에요. 그럼 세포들이 어떻게 되겠어? 막 죽으려고 하겠지. 나 추운데, 추워, 얼어 죽겠지. 그래가지고 그 현미경 위에서도 오래 관찰을 하려면은 현미경 위에 incubating system이 존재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가 이제 시중에서는 최소 막 300만 원 이래요. 그래서 제가 이걸 만들어 봤죠. 그래서 이거 보면은 이렇게 현미경을 이렇게 열고 닫고 잘 해야 되고, 그리고 세포 여기 시편을 잘 올려놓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 또 37도씨 CO2 5%를 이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제어 시스템을 제가 개발해가지고, 보시다시피 이제 세포가 현미경 위에서 이렇게 분열을 잘 하는 영상을 잘 찍었었죠. 네, 그랬었고, 그리고 syringe pump, 이건 뭐냐면은 세포가 이제 있잖아요. 세포가 있는데 이제 피가 이렇게 흐를 거 아니에요. 피가. 피가 흐르면은 얘네가 이제 그 피에 의해서도 약간 뭐 성질이 달라져. 피가 이렇게 빨리 흐르는 곳에서는 얘들끼리 막 이렇게 단단히 결합하려고 하고 있고, 피가 이렇게 천천히 흐르고 막 그런 데서는 뭐 약간 느슨하겠죠? 그래가지고 세포를 이런 피 흐르는 환경을 모사하기 위해서는 세포 위에서 이런 유체가 굉장히 정교하게 흘러야 돼요. 흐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어떤 미세 유체 장비 채널에다가 매우 적은 유량 0.1에서 5 마이크로 리터 per minute, 이거 엄청 조금이거든요. 얼마나 조금이냐면은 1ml가 이 손톱만한 양인데, 이거에 만분의 1에서 한 뭐 1000분의 1? 뭐 이 정도를 1분 동안 이 정도만 흘리게 하는 이런 장비예요. 이것도 시중에서 살려면은 최소 100만 원인데, 이것을 제가 연구비를 절감하기 위해서 직접 제작을 했었죠. 이거 뭐 하나 만드는데 20만 원밖에 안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딱 틀어주려고 싶은데 이게 코덱이 잘려가지고 다 안 나오네요. 그래서 뭐 그렇고 이런 것들을 제가 직접 만들어서 또 실험에도 이용을 했었고, 그 다음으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석사 졸업을 할 때 근육세포를 연구했었어요. 근육은 보통 이렇게 막 수축 이완 작용이 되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근육세포를 이런 미세 유체 장비에다가 넣고 근육세포를 넣고 그 다음에 키우고 분화를 시켰어요. 근육으로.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인장 자극을 주는 그런 stretcher를 제작한 거예요. 실제 이 수축 이완을 모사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디바이스에 딱 세포를 키운 다음에 윙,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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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 하도록 만들었죠. 그리고 여기는 이건 제가 만든 이 장비를 테스트한 거예요. 테스트 잘 됐다는 거고, 시뮬레이션 결과랑 좀 비슷했다 그거고, 예, 저 시뮬레이션도 할 줄 알아요. 그래가지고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진 기술이 뭐냐면은 다 할 줄 알아요. 못하는 게 없어 사실. 기계과인데도 불구하고 설계 일단 할 줄 알고요. 설계할 줄 알고, 제어 시스템 개발할 줄 알고, 특허 출원도 했었고, 온도 조절도 할 줄 알고, 모터 조절도 할 줄 알고, 3D 프린팅도 할 줄 알아요. 그래서 못하는 게 없습니다. 그렇고 혹시 저의 뭐 기술이 필요하다 그러신 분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오늘이 4월 16일인데 아직까지도 무엇이든 만들어 드립니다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 보고 뭐 영감이 떠올랐다 싶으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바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감사합니다.